메이플인가요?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봐봐요. 이게 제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막 누르면 이게 레벨업하기 말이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야, 이게 봐봐. 이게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하면 얼마나, 얼마나 빨리 올라. 자, 우리 이게 원래 게임에 나오는 브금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게임에 나오는 브금을 봐봐, 여러분들 이 브금 봐봐요. 똥땅똥통통 오토마우스, 똥땅똥 오토마우스. 봐봐, 이게 브금에서 오토마우스를 쓰라고 권유를 하고 있잖아. 방금 못 들었어요? 방금 못 들었어요? 봐봐. 땅따당땅 오토마우스, auto auto automouse, auto automouse. 봐봐, 이게 오토마우스를 쓰라고 하네. 이게 오토마우스를 쓰라고 권해주고 있었어. 예, 내가 이거 눈치를 잘 못 채고 있었네. 방금 잘 들어봐요, 여러분들. Auto automouse, automouse. 봐봐, 봐봐, 오토마우스 이러고 있네, 오토마우스. 이게 오토마우스를 권하고 있었어. 나 힘 좀 찍을게요. 네. 아, 우리 귀요미 머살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Auto automouse, auto automouse, auto auto 제키 제키. 오, 야, 레벨 한다, 레벨 한다, 레벨 한다, 레벨 한다. 과연, 과연! 레벨 한다, 과연! 과연! 제발! 용가리로 진화하게 해주세요! 용가랑! 과연 용가리로 그는 진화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용가리? 오, 야, 에볼루션 있다. 진짜 있네? 아, 진짜 있는데? 여러분들 잠깐만요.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있어. 과연? 과연! 야, 뭐가 되는 거야? 이제 게임 시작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게 뭐 하자는 거죠? <laughs> 야! 야! 와! 이게 여러분들 잘생겼네. 주장 맞네. 예, 주장 맞네, 여러분들, 주장. 아, 아까는 뭐 약간 용갈 수령 뭐 그런 건가 보다. 아, 아까는 뭐 수령 그런 건 것 같은데? 예. 수령 그런 건 것 같네요. 예. 아, 이거 약간 기니피그 키우는 것 같은데? 아니, 기니피그 느낌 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기니피그 같은데? 야, 한 50, 60 돼야지 이게 용가리 볼 수 있다고요? 야, 이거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이거 이상한 게, 제가 지금 오토마우스를 써서 지금 이 정도인데, 안 쓰면은 제가 봤을 때 한 24시간 해야 됐을 것 같은데? 방송 키고 7다리 때까지 이러고 있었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런 무지막지한 게임을 보았나. 와우. 야, 이거는, 와, 야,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서 다행이지? 야, 말도 안 돼! 와!
와! 야, 60대 진화 필. 야, 이거를 근데 이렇게, 야, 이거 시작하면 안 되는 게임이야. 이게 오토마우스가 있어서 하는 거지. 야, 근데 절대 집에서, 네, 섣불리 시작을 했다가 엔딩까지 보다가 다음날 학교 못 가는 그런 현상 일어나지 않길 부탁드리며 절대 추천하지 않는 바를, 네, 공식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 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하면 안 돼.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정말 힘들 거야. 여러분들 이거 진짜로, 여러분들 이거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오토마우스를 지금 초당 500번 클릭하고 있는데도 이래요, 여러분들. 예, 초당 지금 500번 클릭이 이제 이 정도. 예, 초당 500번 클릭이 이 정도. 와, 여울이가 이걸 방송을 살렸네. 이야. 와, 자매품 어터마우스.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이러는 게? 잠깐만, 이거 바로바로 사주자. 와, 근데 너무했다, 진짜. 파란색 광산의 느낌표 같은 건 뭐예요? 느낌표요? 어디요? 이거요? 뭐 잘 모르겠어요, 이건. 이게 뭘까? 잠깐만요. 이게 뭐지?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이게 뭘 뜻하는 걸까? 아니, 전 지금도 궁금한 게 이게 뭘까요, 이게? 아, 클릭 100, 1000, 만번 했다고? 만번밖에 안 했다고? 아, 클릭 만번, 이게 10만 번이겠네? 클릭 10만 번. 이거 그러면은 지금 어차피 돈 벌리고 있으니까 경험치를 좀 사도록 할게요. 경험치 좀 사고, 오케이, 오케이. 계속 클릭, 계속 클릭. 잠깐만, 이거 여러분들, 이거 클릭수를 한번 올려보자. 1000번으로 해볼게, 1000번. 여러분들 렉 걸릴 수도 있으니까 주의. 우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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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애기 하나 방금 <laughs> 야, 이거 언제쯤 진화할까? 이제 이거 이제 오랩 했는데. 와, 레벨업 진짜 안 한다. 최고가 1000번이에요. 아니요, 이거 10,000번, 10만 번도 할 수 있는데, 이거 하면 혹시나 튕길까봐 못하겠어요. 무서워서. 야, 레벨업 빠르다. 이거 그러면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어떤 시청자분께서 근데 중량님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예요? 시작을 했으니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내가 뭘 산 거지? 돈이 사라졌네? 아이고, 돈이 사라졌는데? 너 혹시 내 돈 못 받니? 속도 좀만 욕심내자고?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엔딩 보시게요. 야, 이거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엔딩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용가리 어떻게 생겼나 한번 궁금해. 야, 용가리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다. 이거 오기 생기네.
이거 용가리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요, 여러분들. 아, 잠깐만, 나 이거 엔딩까지 한번 보고 싶은데. 진화 6번이라고? 뭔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었어! 6번이란 이제 한 번 했는데! 진지하게? 진짜로, 여러분들, 진짜로요? 예, 진짜로 이게? 6번 진화, 이거 한 사람 있어요? 뭐야, 이게 하는 사람이 있다고, 이거를? 야, 이거 상 줘야 돼. 내가 봤을 땐 이거 한 사람 상 줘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아니, 이거 상 줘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사람은 상 줘야 돼. 국가 유단자 이런 거, 인내심상 이런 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엔딩을 봤다고? 아, 이거 국가 인내심상 이런 거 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1억 배 해보자고? 아, 1억 배 하면 여러분들 컴퓨터가 못 버텨요. 예, 컴퓨터가 못 버텨요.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잠깐만, 야, 컴퓨터 바꿨어. 컴퓨터 바꿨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거 오토마우스 잘못 건들면 이거 지금 컴퓨터 터집니다, 여러분들. 예. 오토마우스는 아주 섬세하고 위대한 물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못 건들면 게임이 터져요. 네. 아, 오늘 그 오토마우스 잘못 건드시면 위험하다는 점 명심하시고 쓰세요. 네. 오토마우스 방금 게임 터질 뻔했어요, 방금. 네. 저장하라고 빨리빨리. 알았어, 알았어. 저장, 저장, 저장. 야, 이거 <laughs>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냐, 진짜. 근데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야, 이거 게임을 잘못 너무 켰다 싶은데, 게임을 너무 잘못 켰다? 그러네, <laughs> 야, 이거 근데 진짜 손가락으로 하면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다 하는 사람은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세이브가 왜 있는지 알 것 같아. 이거 세이브 컴퓨터 꺼지면 진짜 거의 지금 미국 나사까지 가서 제작사랑 진짜 면담 한번 해야 돼요. 진짜 얼굴 맞대고. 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만약에 세이브 기능이 없어서 만약에 컴퓨터가 이게 인터넷이 꺼졌다. 진짜로 미국 비행기 타고 날아가야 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비행기 타고 날아가가지고 왜 이런 거 시키냐고 만들었냐고. 예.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와, 독하다 진짜. 와, 오토마우스의 전염성으로 유튜브를 제목을 하자고? 와. 아니 근데 이게 중요히 돈 번 걸로 몬스터 사면 경험치도 빨리 오를걸요? 네네네, 몬스터 사면 경험치 빨리 올라요. 근데 일단 돈을 벌어야지 이게 저걸 살 수 있더라고요. 돈을 저 모으는 걸 사야지 빨리 레벨업이 가능해서. 예.
저 지금 저거 나무 사야 돼요, 여러분들. 저 나무를 사야지 돈을 좀 더 빨리 벌 것 같네요. 아, 나무를 삽시다, 여러분들. 나무를 사자. 나무를 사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순수하게 하려면 1년 넘게 걸릴걸요? 아, 진짜요. 진짜로 그럴 것 같네요. 네. 와, 야, 이거 진짜, 와, 대박이다. 이 게임 뭐임? 이 게임 지금 제가 마우스 지금 누르고 있는데, 이거 지금 제가 이거 지금 1년째 키운 거거든요. 예, 제가 지금 1년째 키운 거예요, 님들. 예, 1년째 키웠어요, 제가 이거. 이거 키우느라 정말 힘들었음. 예. 제가 지금 이거 1년째 키웠거든요. 부럽죠, 이거? 와, 나 이거 1년째 키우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예. 저 이거 1년째 키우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이거 님들. 예. 와, 내가 이거 얼마나 힘들게 키웠는지. 예, 말도 안 돼요. 30분이 1년으로 변하는 맛을. <laughs> 와, 야, 이거. 와. 와, 근데 진짜 말도 안 된다. 예. 아, 근데 왜, 잠깐만, 야, 돈이 계속 없다 했더니, 야, 이거 살 거라고, 이거. 니가 왜 멋대로 클릭이 되고 난리야! 오케이, 오케이. 70만원 벌었으면 돼요. 돈이, 야, 이상한데 계속 써지다 했더니, 저 밑에 거를 계속 지 알아서 눌러지고 있더라. 자기 알아서 계속 눌러지고 있더라고. 오케이, 70만원 벌으면 돼요. 70만원 벌으면 돼. 나 저 나무까지 사야 돼요, 여러분들. 나무까지. 나무까지 사면 돼. 나무까지. 나무까지 이거 구입해주고, 오케이. 이게 나무까지 구입하는 게 훨씬 더 돈을 잘 벌어요. 보니까 계산을 했어요, 제가. 이게 500원이기 때문에. <laughs> 야, 이제 50 다 돼간다, 그래도. 아, 오늘 그래도 50 다 돼가요. 예. 아, 몬스터 클리커. 예, 몬스터를 클릭하라. 야, 정말, 정말 잘 만들었다. 잠깐만, 이거 힘 찍자. 이거 설마 스탯에 따라서 몬스터도 바뀌고 그럴라나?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또 샀어! 아야, 계속 초록통 사줘! Oh my god! 아, 돈 좀 계속 봅시다. 예. 우리 어떤 노래 들을까? 중령님은 올 민첩 아닌가요? 그렇죠. 저는 민첩하게 지금 마우스로 지금 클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광클하고 있는 거예요. 와, 이거 제가 봤을 땐 진짜 6단계 그런 거 같긴 한 게, 지금 업그레이드에 지금 경험치가 37만 5천 저 정도 오르는 게 있는 거 보면은 저걸 해도 경험치가 안 오를 것 같거든요. 이걸 과연 엔딩을 볼 수 있을까 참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뒤에 진화가 6번이란 걸 잊지 마세요. 하하, 알겠습니다.
와, 이거 돈 언제 모으냐. 와. 스탯에 따라 용가리 모습이 결정된다고요? 오. 아, 진짜? 자, 마법 쓰는 용가리가 더 좋지 않을까? 마법 좀 올릴까? 마법 좀 올립시다. 오케이, 이거 찍었고, 그럼 돈이 더 많이 올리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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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탯 자로, 스탯 자로, 스탯 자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돈 금방 모아요, 여러분들. 네, 돈 금방 모아요. 예. 중량이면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야, 돈 금방 모으네. 예, 돈 금방 모아요. 돈 금방 모아. 600만원 금방 모을 수 있어. 나 이거 진짜 2렙만이라도 보고 싶다. 아, 제발 보게 해주세요. 이거 2레벨만이라도 보고 싶다, 진짜. 제발. 와, 곧 있으면 방송 키신 지 1시간 돼가는데. 그러게요, 전 1시간 동안 지금 클릭만 하고 있네요. <laughs> 힘을 올렸으니까 통통한 치느님이 되는 엔딩이라고? 안 돼. 정말 10게임 중이에요, 지금. 야, 이 게임 몰입도가 거의 말도 안 되네. 아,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아! 이거 괜히 켜가지고, 또 그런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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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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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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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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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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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컴퓨터, 컴퓨터, 왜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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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 야, 야, 컴퓨터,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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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그냥 내가 누르자. 이거 그냥 내가 누르죠. 자, 일단 저장해놓고, 제가 누르면서 키우죠. 야, 다가 맛있는 거 먹어. 맛있는 거 많이 먹어. 그래, 맛있는 거 많이 먹어. 맛있는 거 많이 먹어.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그래, 그래, 맛있게 먹어. 화면이 안 맞다고요? 제가 지금 화면을 맞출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요. 예. 잠깐만요. 화면을 제가 맞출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화면 맞춰드릴게요. 맛있는 거 많이 먹어. 그래, 화면은 맞아야겠지? 그래, 그래. 너 맛있는 거 많이 주죠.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아, 도망갔어! 아니야. 쓰다가 뭔가 또 튕길 것 같아. 많이 먹어. 잠깐만, 이게 계산을 좀 해볼게요. 이게 500개당 100만원이니까 이게 600이면, 아, 이게 똑같네. 이게 똑같으니까 이렇게 돈을 벌자. 야, 이게 조금씩 조금씩 쓰자. 조금씩 조금씩.
제발. 아, 제발 600만원. 제발. 아, 이게 어느 천년에 모아. 중에 그거 수탉이에요, 암탉이에요? 용가리야, 이 자식아. 뭔 똥 같은 소리야. 용가리라고! 야, 이거 마지막 엔딩 닭이면 진짜 죽는다, 진짜. 야, 이거 진짜 닭이면 진짜 때려 부순다, 진짜. 이거 닭이면, 아, 잠깐만, 닭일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닭일 것 같아. 아, 뭔가 느낌이 닭 같을 것 같아. 아, 어떡해, 이거 닭일 것 같아. 야, 어떡해, 이거. 야, 닭일 것 같은데? 빨간 닭 약간 양념치킨 느낌 나는데? 설마 그렇진 않겠지? 용이었냐고? 야, 이거 진짜 닭 냄새 나는데 설마 아니겠지? 아니, 그래도 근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짓는데 아닐 거야. 드래곤일 거야. 드래곤. 드래곤일 거야. 여러분들 드래곤일 거예요. 네네네. 드래곤일 거야. 드래곤아, 드래곤아, 진화할 수 있어. 제발 드래곤아. 제발 드래곤아. 우리 드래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네, 우리 드래곤 할 수 있어. 드래곤아, 레벨업 하면 돼. 그래, 그래. 벌써 500만원 모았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걸어다녀, 걸어다녀. 야, 50, 지금 레벨 50레벨 됐는데 진화 안 했어요, 지금. 네. 50레벨 됐는데 진화 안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용가리야. 오케이, 오케이. 용가리랑 용이랑 약간 다르다고? 비슷하겠지. 아, 그래. 닭이면 부리가 있어야지. 닭이면 부리가 있어야지. 닭이면 부리가 있어야지. 맞아, 맞아, 맞아. 닭이면 부리가 있어야지. 부리가 없잖아, 부리가. 아, 설마. 아, 무서운데. 자. 자, 일단 600만원 모였어요, 600만원. 자, 600만원 모여요, 600만원. 자, 600만원 완성! 자, 이거 하나 사주고. 오케이! 돈 쭉쭉쭉쭉쭉쭉! 아, 중요해 세이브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할게, 세이브. 아, 잘못 건들면 안 돼. 이거 할 때는 여러분들 잘못 건들면 안 돼요. 네. 아, 이거 레벨업이 안 된다. 여러분들 레벨업 하는 거 좀 삽시다. 레벨업 하는 거를, 얘를 좀 사고, 얘를. 돈 한 조금만 금방 모으니까, 예, 레벨업 하는 거 좀 살게요. 네. 레벨업 하는 거 좀 사가지고, 확실히 좀 레벨업에 좀 치중을 좀 더 해야겠어. 빨리 80만원 벌어봐. 80만원 벌어봐. 80만원, 80만원. 오케이, 골렘. 나이스! 야, 돈 잘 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오토마우스로 하는데도 이렇게 긴장감이 넘치다니? 이야, 대박이야, 역시. 대박이야, 대박. 대박, 대박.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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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돈 잘 벌어, 돈 잘 벌어. 오케이. 야, 여러분들 이제 경험치 좀 잘 오르네요. 네, 저거 찍으니까 오늘 안에 용 볼 수 있겠죠? 글쎄요, 장담은 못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토마우스를 쓰고 있는데도 이 정도면 장담은 못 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자, 이게 옆으로 가면은, 600만원, 케로베러스, 많은 동물들이 있네요. 기다리면 되죠. 중요한 용이 치킨으로 변하면 어떡하시게요?
오, 저 그런 험악한 상상 하기 싫어요. 네. 저는 그런 험악한 상상 하기 싫어요. 네네. 그런 험악한 상상 안 합니다. 네. 그런 잔인하고도 극악무도한 상상을 여러분들 해서는 안 돼요. 네네네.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우린 믿으면서, 네, 이렇게 레벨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네. 님들아, 이거 모바일 게임임. 이게 모바일 게임이라고? 오! 이게 모바일 게임이래. 얼마나 시간을 써야 되는 거야. 끔찍해. 와, 이게 모바일 게임이래. 와, 충격적이다. 와. 야, 이거 모바일 게임이면, 와. 와, 야, 이게 모바일 게임이면 이거 어떻게 키워야 되는 거야? 이게 아침에 일어나서 100번 누르고, 쉬는 시간마다 100번씩 누르고, 해도 안 돼. 야, 심지어 그렇게 해도 안 돼. 오케이. 그렇게 해도 안 돼. 여러분들, 그렇게 해도 안 돼요. 예. 그렇게 해도 안 돼요, 여러분들. 네, 그걸 아셔야 돼요. 자, 평화로운 느낌으로. 야, 이게 뭐야? 이게 옆에서 계속 뜨는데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잠깐만, 이것도 10개까지 사놓고, 보자. 100만원, 이제 300만, 600만원이니까 6 곱하기 6. 이거 6. 돈을 벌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 레벨 60 한번 찍어보죠. 예. 저거 리자몽 돼서 자기 혼자 치킨 되면 재밌겠다고? 아니, 왜 그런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 그런 나쁜 얘기 하지 마. 그 아주 위험한 발언이에요, 님. 예. 아주 되게 위험한 발언이에요. 예, 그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거 모르겠어요? 네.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치킨이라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어우. 너무 너무 그렇다. 너무 좀 심각했다. 방금 얘기는, 예, 여러분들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네. 못 들은 걸로 하죠. 못 들은 걸로 해. 못 들은 걸로 하면 돼. 못 들은 거어. 난 아무것도 못 들었어. 난 아무것도 몰라. 난 아무것도 몰라. 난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몰라. 좋았어, 좋았어. 자, 돈 벌면 돼. 돈 벌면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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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아 벌려라. 돈아, 조금만 더 벌려. 제발. 제발. 조금만 더 벌리세요. 제발. 자, 지금 효율이, 지금 이거, 지금 이거 무슨, 이거 끓는 거 있죠? 이게 제일 좋아요. 이게 지금 제일 좋기 때문에 이걸 지어야 돼요, 이거. 이걸 딱 하나 사주고, 예. 다시 돈을 계속 버는 거야. 와, 야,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아, 돌연사 같은 소리. 오케이. 돌연사라니요? 네, 돌연사 그런 말 좋지 않아요. 네, 돌연사 그런 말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 말 좋지 않아요? 네네. 무슨 돌연사입니까? 네, 그런 격한 표현 좋지 않아요. <laughs> 그런 격한 표현 너무 좋지 않아요.
와, 이거 언제까지 키우냐. 여러분들 이거 제가 레벨 딱 60레벨까지만 보고, 네, 60레벨 보고 제가 다음 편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이거 제가 날 잡고, 네, 이거는 제가 이거 60까지만 찍고, 예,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야, 레벨 된다. 야, 잠깐만. 아, 너무 행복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너무, 너무 감동이야. 잠깐만. 너무 감동이야. 잠깐만, 레벨 하면. <laughs> 과연! 제발! 제발! 야, 용가리야! 용가리야! 드디어! 야, 뭐냐, 이 쭈꾸미 같은 건? 야, 뭐냐고, 이거. 야, 뭐야, 이 쭈꾸미는. 기생충이라고? 아니, 뭐야, 이 쭈꾸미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나 솔직히 기대했다. 지금 세 번째 거 진화했을 때 엄청나게 크고 용가리가 진짜 멋있게 딱 나타나줄 것을 기대했는데, 아무리 봐도 미꾸라지가 아니라, 아니, 아무리 봐도 그 쭈꾸미인데? 아무리 봐도 쭈꾸미인데? 이거를? 뱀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데, 뱀이 날개가 있나요? 이건 쭈꾸미입니다, 여러분들. 아, 짜증나! 아, 쭈꾸미 나왔어, 씨. 아, 쭈꾸미 나왔어. 아, 씨. 아, 쭈꾸미 나왔어. 아, 씨, 쭈꾸미 나왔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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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러분들 일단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시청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중력이었고요. 빠빠염. 빠빠염. 중력 아직 진화 3번 남았다고요? 시끄러워요. 그런 말 좋지 않아요. 녹화.